네, 비정규 교수 노조위원장 박중렬입니다. 저희 교수 연구자들도 나섰습니다. 저희 비정규 교수 노동조합은 지난 십일월 팔일부터 조합원의 총 투표를 거쳐서 대학 교원제도 개혁을 위한 총싸움에 나섰습니다. 그리고 어제부터 저희 비정규 교수 노조뿐만 아니라 교수노조 그리고 민주평등 사회를 위한 교수협의회 또 학술단체협의회 등과 함께 노조법 이 조 삼 조 개정을 촉구하는 법조인, 교수, 연구자 천 명 선언에 나섰습니다. 저희 교수 연구자들만 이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 학생들과 함께 강의실에서, 강단에서, 연구실에서 노동자의 권리, 노동, 노조법 이 조 삼 조 필요성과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토론하고 논의하고 장차 청년 노동자로서 살아가, 살아가야 될 우리 학생들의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쟁취하기 위한 싸움에 우리 교수, 연구자와 학생들이 함께 나서고자 합니다. 끝까지 노조법 이 조 삼 조를 쟁취할 때까지 다 함께 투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.